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슬로우 록 전체적으로 리듬에 관련된 곡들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곡을 하는 것보다는 슬로우 록의 리듬이 어떤 형태들이 있는지를 한번 복습 겸 종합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르페지오를 기준으로 아르페지오 리듬을 먼저 어, 리듬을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코드는 G 키로 하겠습니다. G 키로 할 때 아르페지오는 육 번부터 시작하죠. 육, 삼, 이, 그 다음에 일, 이, 삼 이렇게 되죠. 네, 요거 이 리듬 계속 반복해서 해보고 다음 리듬도 해보겠습니다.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어, 첫음과 일 번 선에서 조금 강하게 액센트가 들어갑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리듬이 익숙해지는 데는 반복 연습을 최소한 일주일 매일 연습해 가지고 몸 배워야 됩니다. 원래 속도는 이렇게 나가죠. 음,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에, 그 다음에 어, 육, 두 번째 아르페지오 슬로우 록 리듬은 육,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 숫자가 열두 개, 리듬이 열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십이 비트라고도 합니다. 들어가는 형태가 육, 삼, 일, 삼. 이 숫자 세 개가 셋 있다는 표가 돼가지고 숫자 세 개가 한 박자예요. 그래서 어, 육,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열두 개가 들어가가지고 슬로우 록 사분의 사박자 리듬이 됩니다. 자, 슬로우 록 아르페지오 두 번째 패턴 육, 삼, 이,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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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삼, 이, 일, 이, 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들어가는 패턴은 똑같고 육, 삼, 이 할 때 코드에 따라서 C 코드는 오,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D 코드는 사, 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예전에 이제 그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는 곡을 할 때 이 리듬을 많이 썼어요. 너의 침묵에 메마른 나의 입술. 근데 여러분 이게 리듬을 어떤 곡에 어떤 형태를 쓰는 거는 본인들의 취향이고 선택입니다. 어떤 곡에 이걸 써라 이런 건 없어요. 어, 슬로우 록에 어떤 곡이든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르페지오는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어떤 경우는 이제 육, 어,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할 때 일 칠 때 베이스를 같이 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본인이 듣기 좋게 이렇게 선택을 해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스트로크 첫 번째는 어, 제가 처음에 설명할 때 어, G 코드로 기준으로 했을 때 하나 둘 셋 따단 따, 하나 둘 셋 따단 따. 자, 요 리듬이 스트로크에서 제일 처음 배울 때 제가 가르칠 때 쓰는 리듬이에요. 어떤 선생님은 다 내리치는 리듬을 가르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선생님은 내리치고 올리치고 내리치고 내리치고 올리치고 내리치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세 번을 내리치고 그 다음에 내리치고 올리치고 내리치고 요 패턴을 두 번 하는 겁니다. 한마디에. 하나 둘 셋 따단 따, 하나 둘 셋 따단 따, 하나 하나 둘 셋 따단 따. 속도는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따단 따, 하나 둘 셋 따단 따, 하나 둘 셋 따단, 하나 둘 셋 따단 따. 첫 번째 패턴이고, 스트로크 두 번째 패턴은 다 내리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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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처음에 쿵짝짝 따단따, 쿵짝짝 따단따, 쿵짝짝 따단따. 이거를 저는, 저는 처음에 설명하지 않는 이유는 다 내리치는 패턴을 하게, 하게 되면 이 초보자들 경우에는 이게 개수가 헷갈리기 시작해요. 내가 몇 번을 내려쳤지? 이 리듬이 정립이 안 된 분들은 이게 강약도 안 되고 막 치다 보면 정신이 없거든요. 이게 있고, 하나 둘 셋 따단딴, 하나 둘 셋 따단딴, 하나 둘 셋 따단딴, 하나 둘 셋 따단딴. 그 다음에 리듬을 좀 더 강하게 치고 싶을 때 하는 리듬이 이제 딴 따다단 따단 딴 딴 따다단 따단 딴 딴 따다단 따단 딴. 속도를 빨리 하면 딴 따다단 따다다 딴 따다단 따단 따. 앞에 이제 했던 리듬 따단 따는 똑같은 앞에 첫, 첫 번째 시작하는 딴 따다다 이게 십육 분은 배워 들어가거든요. 딴 따다단 따단 딴. 여러분 리듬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할 때, 아, 그런 게, 아, 다 이 구사, 구사하실 수 있으신 분은 아, 그런 게 있구나 이렇게 하는데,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처음 듣는 분들은 그 부분을 멈추고 계속 입으로 해서 아주 오랫동안 많은 연습을 해줘야 이게 리듬이 내 몸에 되면서 노래하고 적용이 되거든요.
그 다음 이제 스트록 리듬 중에서 이제 약간 이렇게 좀, 좀, 이 뭐라 그래야 됩니까? 조금 담백하게 연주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거는 어떤 거냐면, 하나, 둘, 셋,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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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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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세 번을 내리, 네 번을 내리치는데 마지막 내리치는 한 박자를 길게 갑니다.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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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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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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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이걸 아르페지오 형태로 칠 수도 있어요. 육 번 선 치면서 이 세 손가락으로 쿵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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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자자자. 오 번 C 코드 쿵자자자, 쿵자자자. 이 할 때 세 개는 손가락 붙여야 됩니다. 떨어뜨리가 하면 동시에 이 세 개가 소리 나야 돼. 딱 소리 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슬로우 록 리듬 중에서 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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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빨간색으로 해놓은 부분 있죠. 저 부분을 빼고 리듬을 치는 거예요. 단다다를 하나 둘 셋을 빼고 단다 단다 단다. 많이 들어본 리듬 아닌가요? 바운스 리듬이죠. 저 세 뒷단음표에서 가운데 걸 뺀 게 바운스 리듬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단단단단단단단 나가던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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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예, 사랑해 당신을. 자, 여러분 그 바운스 리듬을 슬로우 록에서 가운데 리듬, 가운데 세 번 들어가는데 가운데를 빼버리면 단단단 단단단 이렇게 단다단다단다 이게 바운스 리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운스 리듬이 어, 특별한 게 아니라 슬로우 록에서 가운데 리듬을 뺀 거구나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내리칠 때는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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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 down up으로 칠 때는 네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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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 그래서 이제 어, 스윙 계열이나 슬로우 록이나 이런 것들이 블루스 파, 블루스 계열로 해가지고 속도를 조절하면 뉘앙스가 비슷비슷하게 가긴 해요. 같은 속도로 불러도 어, 예를 들어서 다양하게 이제 리듬을 섞어볼게요. 사랑해 당신을 리듬을, 리듬을 가지고 우리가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리듬을 다 한번 써볼게요. 아르페지오로 시작합니다. 들어보세요. 노래 악보는 안 올립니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고. 다 내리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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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바뀌죠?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노래 한 곡의 리듬을 제가 설명했던 리듬을 다 친 것 같은데 맞나요? 제가 <laughs> 하면서 생각을 좀 딴 생각이 싹 들어가지고 리듬이 조금 어, 곡이 좀 헤매기는 헤맸는데 리듬이 좀 그렇죠. 예, 슬로우 록 요런 리듬이 있습니다. 이 리듬으로 어떤 리듬으로 해도 되고 한 곡에 다 섞어도 되고 어떤 곡을 자기가 이제 곡을 할 때 어떤 어떤 곡을 할지 어, 슬로우 록 곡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한번 쭉 제가 가지고 있는 악보를 한번 검색해 보니까 찾아보니 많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곡을 한 곡 한 곡씩 리듬을 치면서 마스터해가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슬로우 록 리듬 종합 정리 수고하셨습니다.